안녕하세요. 종목 진단 들어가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 아주IB투자입니다. 예, 이거 유통 물량 엄청나죠? 예, 1억 2천만 주예요. 이게 아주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거를 한번 보자면 지금 굉장히 어제 점상이 나왔고 그리고 오늘 또 상한가 가버렸어요. 굉장히 좋죠. 예, 거래량도 세고 3천만 주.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제 생각에는 지금 이건 일봉이고요. 이게 지금 이제 불이 붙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상한가니까 지금 계속 보유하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이 정도, 일단 여기는 뚫을 것 같아요. 여기 3,720원 전고점 여기 강하게 뚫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자면 이건 월봉이에요. 길게 보면 한 5,000원도 갈 것 같거든요. 아니면 이 전고점 9,350원 여기도 뚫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1차적으로 여기가 보이고 100%는 아니에요. 예, 하지만 저는 이제 제 관점에서 여기가 보이고 2차적으로는 여기를 뚫어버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불이 붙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여기 왔죠 지금. 여기죠 여기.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지금 위치가 좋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적으로. 예, 그래서 지금 매수하고 수익 내고 계신 분들 한번 기다려 보세요. 이거 한번 기다렸다가 물론 매도 시점이 나와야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지지고 볶다가 매도 시점 나와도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갈 것 같거든요. 5,000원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여기에 막 물려 계시고 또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 좀 너무 힘드실 텐데 한번 여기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죠. 예, 이제 불이 붙은 것 같으니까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여기 한 3년. 예, 한번 기다려 보세요. 여기까지는 올라올 것 같거든요. 일단은 예, 조심스럽게 그렇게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이게 한 번에 가주면 좋은데 여기서 막 지지고 볶다가 단기적으로 한 눌림목 주다가 이렇게 가버릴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기다리실 수 있는 분들은 이만큼 기다렸는데 못 기다리겠습니까? 예, 한 3년 기다렸잖아요. 예, 그래서 한번 기다려 보세요. 이게 이렇게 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둘 다 지금 보유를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중장기적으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보유, 그리고 지금 수익 내고 계신 분들도 당연히 보유죠. 예, 그래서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분봉 한번 볼게요. 제가 오늘 단타 한번 볼게요. 이게 상한가를 가버려서 보면은 항상 이제 시초가에 걸어놓죠 저희. 예, 근데 이게 위에서 시작했으니까 취소한다. 예, 그리고 파란 강물 10에 빠지면 산다. 예, 여기서 매수하죠. 그리고 매도는 여기죠 지금 여기인데 여기서 팔렸죠 지금. 여기서 팔렸어요. 5% 수익 나버렸잖아요. 빨간색 여기 안 와도 90이 안 와도 5%면 판다. 예, 이런 관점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또 매수하죠. 여기서 또 매수해서 여기 빨간색 여기 지금 7%인데 여기서 매도해요. 예, 5% 수익 무조건 매도 걸어놓으니까 예, 10% 수익 났죠. 예. 그래서 이것도 대박이 났습니다. 아주 그냥 종목만 좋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막 밑으로 빠지는 것도 있는데 종목만 좋으면 그냥 사기만 하면 올라가는, 그냥 잘못 들어가도 그냥 그냥 다 올라가요. 종목 선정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주 IB 투자는 아주 좋습니다, 오늘. 예. 그리고 제 관점도 말씀드릴게요. 저도 여기서 샀어요. 예, 여기는 취소됐고, 예. 항상 말씀드리죠. 두 번 굴리면 들어가라. 여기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이거 제가 착각했네요. 다른 종목이라. 이거 매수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매수를 걸어놨는데, 매수가 안 되고 그냥 바로 올라가 버렸어요. 예, 맞아요. 이거 놓쳤어요. 이거 놓쳤고, 그리고 여기죠, 여기. 예, 여기서 매수해야죠. 그리고 여기서 매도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못 보겠어요, 제가. 예, 그 실력이 안 돼서 이 산은 넘을 것이다. 이건 봤는데 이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건 3분봉인데 3분봉으로 보면 명확하게 나오죠. 지금 두 번 굴리고 산 그려주고 여기죠, 여기. 여기죠, 여기. 여기서 판 거예요. 여기는 넘어줄 것이다. 확실히 넘어줬죠. 근데 보조적으로 한 여기서 팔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가버렸는데 상한가 가버릴 줄은 몰랐고 제가. 아무튼 아주 좋습니다. 이거 오늘 좋았어요. 예. 이거를 혹시 그 단타 이거 한번 배워보실 분 계신가요? 배워보실 분? 예, 배워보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 보내주세요. 이게 지금 제가 5종목씩 드리고 있거든요. 예. 근데 1000번은 매매를 해야 되는데 보통 이게 한 6개월 정도 매매하시면 6개월 한 1500번 정도 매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보이실 거예요. 매매, 그 차트가. 그래서 더 위에서 팔기도 하고 이게 보이실 거고 더 아래서 내려가는 것도 보이실 거고. 그래서 이 실력을 길릴 수가 있거든요, 이게. 예. 이것만 하면 사실 게임 끝나는데 이게 쉽지만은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실력이 느실 거라 저는 생각을 들고요. 예. 한번 해보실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위에 번호로. 단 여기 6시간 반 동안 초집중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하셔야 돼요. 막 직장인분들 안 되시겠죠? 또 그리고 오전에 막 시간이 된다, 나 여기까지는 시간이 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까지 볼 수 있다. 그거 안 됩니다. 엉터리 돼버려요. 끝까지 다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실력이 늘어요. 호가창도 같이 봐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니까 혹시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십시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종목 상담도 제가 받을 테니까요. 위에 번호로 종목명 보내주세요. 제가 한번 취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